아이돌 출신 스타가 이제는 법정 피의자로 불리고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한때 무대 위에서 팬들의 환호를 받으며 청춘 아이콘으로 불렸던 남자, 그룹 UN 출신 배우 최정원. 그러나 지금 그는 스포트라이트 대신 경찰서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스토킹 혐의의 흉기 소지 논란, 그리고 불륜 의혹과 마치 드라마보다 더 충격적인 현실이 눈앞에 펼쳐지고 있습니다. 도대체 그에게 무슨 일이 벌어진 것일까요? 한때 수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무대 위에서 노래하고 연기했던 남자, 그룹 UN 출신 최정원이 이번에는 스토킹 혐의로 경찰에 입건되며 또 한 번 대중의 입방아에 올랐습니다. 지난 16일 서울 중부경찰서는 최정원이 평소 알고 지내던 여성의 집에 찾아가 흉기를 들었다는 혐의로 긴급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피해 여성은 극도의 불안 속에 경찰에 신변 보호를 요청했고 법원은 즉각 긴급 접근 금지 명령을 승인했습니다. 이 조치에 따라 최정원은 피해 여성의 주거지와 직장 등 100m 이내 접근은 물론 전화, 문자, SNS를 통한 모든 연락이 금지됐습니다. 이를 위반할 경우 1년 이하 징역형 혹은 1천만 원 이하의 벌금형에 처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상황은 단순하지 않았습니다. 최정원은 경찰 조사 사실은 인정하면서도 억울하다는 입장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그는 여자친구와 이별하는 과정에서 오해가 생겼을 뿐 스토킹은 하지 않았다. 흉기를 들고 간 것도 사실이 아니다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 또한 문제의 흉기와 관련해서도 상대를 위협하려 한 것이 아니라 자해를 시도하려던 것이었다고 해명했습니다. 사건이 보도된 직후 SBS는 최초 기사 중 일부 표현을 정정했습니다. 당초 여성의 집에 흉기를 들고 찾아갔다고 했던 부분을 여성의 집에 찾아가 흉기를 집어들었다로 수정한 것이죠. 하지만 이미 대중의 시선은 최정원을 향했고 논란은 걷잡을 수 없이 번졌습니다. 문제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불과 몇 년 전 불륜 스캔들로 이름을 올렸던 그의 과거가 다시 수면 위로 떠올랐기 때문입니다. 서울가정법원은 얼마 전 최정원과 부적절한 관계를 가졌다고 지목된 기혼 여성 A씨의 이혼 소송 판결을 내렸습니다. 재판부는 혼인 파탄의 주된 책임이 A씨에게 있다며 남편 B씨에게 3천만 원의 위자료를 지급하라고 선고했습니다. 판결문에는 A씨와 최정원이 함께 브런치를 즐기고 한강공원에서 와인을 마시며 팔짱을 끼는 모습까지 상세히 기록돼 있었습니다. 게다가 A씨는 아들과 함께 놀러간다고 남편에게 거짓말을 한 뒤 실제로는 최정원과 운동 데이트를 즐겼다는 사실까지 드러났습니다. 법원은 이를 부정행위로 판단했습니다. 이혼 소송 결과는 현재 진행 중인 손해배상 소송에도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보입니다.
B씨는 지난 2022년 최정원이 자신의 아내와 부정행위를 했다며 1억 원의 손해배상 소송을 제기했으나 재판은 이혼 소송 결과를 지켜본다는 이유로 미뤄져 왔습니다. 이번 판결로 그의 법적 책임 가능성은 더욱 무거워졌습니다. 이에 대해 최정원 측은 억울함을 호소하며 반박했습니다. 그는 A씨는 어릴 때부터 알고 지낸 동네 동생일 뿐이며 단지 반가운 마음에 몇 차례 식사를 한 것뿐이다. 부정한 일은 없었다고 주장했습니다. 변호인단 역시 법원의 판단은 1심일 뿐 확정된 것은 아니며 A씨가 항소한 상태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대중은 쉽게 고개를 끄덕이지 않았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사건을 두고 연예인의 사생활이 대중의 관심을 받는 것은 어쩔 수 없는 일이라면서도 잇따른 추문은 그의 이미지 회복에 치명타가 될 것이라고 분석했습니다. 한 연예 전문 평론가는 스토킹 혐의와 불륜 의혹이 동시에 불거진 만큼 이번 사건은 단순한 해명으로는 수습이 어렵다. 법적 판결과 더불어 대중의 정서적 평가가 함께 따라올 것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팬들의 반응은 분노와 실망으로 갈렸습니다. 오랜 시간 그를 응원해온 한 팬은 어린 시절 추억 속의 스타가 이런 사건에 휘말리다니 믿기 힘들다며 허탈함을 드러냈습니다. 반면 또 다른 팬은 만약 정말 오해라면 진실이 밝혀져야 한다. 언론 보도만으로 매도되는 건 안 된다며 신중한 태도를 보였습니다. 그렇다면 최정원은 어떻게 여기까지 오게 된 것일까요? UN 시절 그는 김정훈과 함께 평생, 선물, 미라클 등 수많은 히트곡을 남기며 1세대 아이돌로 자리 잡았습니다. 젠틀하고 4차원적인 캐릭터로 방송가에서 사랑받았고 아이돌 중에서도 지적인 이미지로 주목을 받았습니다. 그러나 그룹 해체 이후 그는 눈에 띄는 활동보다는 사건과 논란으로 이름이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한때는 모델 출신의 엘리트 아이돌, 다재다능한 스타로 불렸지만 지금은 불륜, 스토킹, 손해배상 소송이라는 단어와 함께 거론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스타는 결국 대중의 사랑으로 존재하는 사람이라며 신뢰를 잃는 순간 복귀는 쉽지 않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모든 사실은 아직 법정에서 다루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그의 주장이 사실인지 법원이 어떤 최종 판단을 내릴지는 두고 볼 일입니다. 어쩌면 이 사건은 단순히 한 연예인의 추락 이야기가 아닐지도 모릅니다.
화려한 스포트라이트 뒤에 가려진 인간적인 고통, 명성과 추문이 교차하는 아이러니가 집약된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여전히 묻습니다. 우리가 사랑했던 그 시절의 최정원은 어디에 있는가? 최정원의 스토킹 혐의와 불륜 의혹은 단순한 연예계 가십을 넘어 스타의 명성과 사생활, 그리고 법적 책임 사이의 복잡한 문제를 던져주고 있습니다. 대중은 진실을 원합니다. 사실이라면 엄정한 법의 심판을, 억울한 누명이었다면 명예회복을 바라는 마음입니다. 최정원의 이름은 여전히 대중의 관심 속에 뜨겁게 회자되고 있습니다. 스토킹 혐의, 불륜 판결, 그리고 잇따른 논란은 단순한 가십이 아니라 스타의 명성과 사생활, 법적 책임이 교차하는 복잡한 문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분노와 실망, 혹은 억울함에 대한 공감을 동시에 드러내고 있죠. 결국 중요한 것은 진실입니다. 만약 모든 의혹이 사실이라면 엄정한 법적 처벌이 불가피할 것이고, 반대로 억울한 누명이었다면 그는 반드시 명예를 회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번 사건, UN 출신 최정원의 추락과 진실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솔직히 말해 이번 사건을 접하며 저 역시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어린 시절 무대 위에서 반짝이던 그의 모습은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에 남아있는데 지금은 추락과 논란이라는 단어와 함께 언급되는 현실이 너무나도 씁쓸하게 다가옵니다. 물론 진실은 법정에서 밝혀지겠지만 팬으로서 혹은 대중으로서 느끼는 배신감과 안타까움은 쉽게 사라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한때 대중을 웃기고 울렸던 스타가 다시 한번 진심 어린 반성과 새로운 시작으로 돌아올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도 남아 있습니다. 결국 그의 인생 이야기는 단순한 스캔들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 겪고 있는 시대와 인간의 취약함을 보여주는 또 하나의 거울일지도 모릅니다.